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내과 전문의 이현무입니다. 여러 해 동안 환자분들과 함께 호흡하며 특히 육십 세 이상의 남성분들이 겪는 남성 건강과 노후 삶의 질 문제를 깊이 다뤄왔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지만 쉽게 털어놓지 못하는 주제, 바로 발기부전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단순히 성적인 문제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우리 몸 전체 건강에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한 거겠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발기부전은 심장질환, 당뇨, 혈관, 건강 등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발기부전의 경고 신호와 지금이라도 늦지 않게 바꿔야 할 생활습관, 그리고 실제 환자분들의 변화 사례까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 건강과 시니어 성건강을 위해 꼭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발기부전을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여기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발기부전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우리 몸의 혈관과 신경, 호르몬 균형에 문제가 생겼다는 경고 신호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 발기부전은 몸속 깊은 곳에서 벌어지는 건강 문제를 드러내는 창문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의학적으로 발기는 음경으로 가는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고 그 혈액이 잘 유지될 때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혈관이 좁아지거나 혈액이 원활히 흐르지 못하면 발기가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는 곧 혈관 건강과 직결됩니다. 실제로 발기부전 환자 중 상당수는 심혈관 질환, 고혈압, 당뇨병 같은 만성 질환을 함께 가지고 계십니다. 즉, 발기부전이 단순한 남성 기능 저하가 아니라 앞으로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원인은 호르몬 불균형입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나이가 들면서 점차 낮아집니다. 하지만 모든 분이 똑같이 감소하는 것은 아니며 생활 습관과 체중, 운동 여부에 따라 차이가 큽니다. 테스토스테론이 부족하면 성욕 감소뿐 아니라 피로감, 무기력, 근육량 감소까지 나타나게 되며 이는 다시 발기 기능에도 영향을 줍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이 있습니다. 마음가짐이 약해져서 그렇다, 스트레스를 안 받으면 좋아진다는 식으로 생각하시는데 물론 정신적인 요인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정신적 문제보다는 혈관, 호르몬, 신경의 복합적 이상이 원인입니다. 따라서 단순히 스트레스 관리만으로 해결되기 어렵습니다.
또한 생활 습관이 큰 역할을 합니다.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과도한 음주는 신경 기능을 저하시켜 발기부전을 악화시킵니다. 운동 부족과 복부 비만은 혈류를 방해하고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반대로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은 혈관 건강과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발기부전의 진짜 원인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혈관 건강 저하, 호르몬 불균형, 생활습관 문제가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지금부터라도 생활습관을 바꾸고 관리한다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강조드립니다. 발기부전은 노화의 자연스러운 결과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 건강의 경고 신호입니다. 이것을 바로 아는 것에서부터 회복의 첫걸음이 시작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발기부전 진단을 받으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바로 약물치료, 특히 잘 알려진 피디이오 억제제 계열의 약들입니다. 흔히 알려진 파란 알약이 대표적이지요. 실제로 이 약물들은 일시적으로 혈류를 개선해 발기를 도와주기 때문에 단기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분명한 한계와 부작용이 존재합니다. 첫째, 근본적인 치료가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약을 복용하면 몇 시간 동안은 발기 기능이 나아지지만 혈관 건강이나 호르몬 불균형 같은 근본적인 문제는 전혀 해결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 뿌리 깊은 나무의 병을 가려놓고 잎만 잠시 윤기 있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약에 의존하게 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효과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부작용 문제입니다. 흔히 보고되는 부작용으로는 얼굴이 붉어지거나 두통, 소화불량, 코막힘, 시각 이상 등이 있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으로 이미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특정 약물과의 상호작용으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장약을 복용 중인 환자가 무심코 발기부전 약을 함께 복용했다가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응급실로 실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의 경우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질환 같은 동반질환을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아 이 부작용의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셋째, 심리적 의존입니다. 일부 환자분들은 약을 복용하지 않으면 아예 자신감을 잃고 성생활을 시도조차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약물이 오히려 심리적인 부담을 키우고 장기적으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약물 이외에도 흔히 사용되는 치료 방법으로는 호르몬 보충 요법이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주사나 젤을 통해 남성 호르몬을 보충해주는 방식인데 분명 일부 환자들에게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호르몬 수치가 낮은 것이 원인일 때만 효과가 있으며 혈관 문제나 신경 문제에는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장기간 사용할 경우 전립선 비대증, 악화, 적혈구 증가증, 간 기능 이상 같은 합병증 위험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적 치료도 있습니다. 음경 보형물 삽입술 같은 방법인데 이는 약물이나 생활습관 개선으로 해결, 해결되지 않는 심한 경우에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수술 자체가 고령 환자에게는 부담이 크고 수술 후에도 감각 저하나 감염 위험, 보형물 고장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수술 후 예상보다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육십팔 세 김 선생님은 수년간 발기부전 약을 복용해 오셨습니다. 처음에는 큰 효과를 보았지만 점점 약의 효과가 줄어들고 부작용으로 두통과 안면 홍조가 심해졌습니다. 결국 약을 끊었지만 그 이후에는 자신감을 잃고 부부관계도 단절되다시피 했습니다. 또 다른 육십오 세 이 선생님은 테스토스테론 주사를 맞으며 한동안 활력을 되찾는 듯 했지만 전립선 비대증이 악화되어 결국 치료를 중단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기존 치료법은 단기간 도움은 되지만 장기적으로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한다는 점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정리하자면 약물이나 호르몬, 수술과 같은 전통적 치료는 분명한 효과가 있지만 한계와 위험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특히 우리 육십 대 이상 시니어 남성분들은 이미 다른 건강 문제를 가지고 계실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들이 항상 최선은 아닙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근본 원인을 개선하고 스스로 생활 습관을 바꿔 몸 전체의 건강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약은 임시방편일 뿐 진정한 해답은 우리 일상 속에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발기부전은 단순히 약으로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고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실천하는 변화가 장기적으로 가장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오늘은 집에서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자연적 해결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규칙적인 운동. 혈관 건강의 기초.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전신 혈류를 개선하고 음경으로 가는 혈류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가벼운 수영은 부담이 적으면서도 효과가 좋습니다. 하루 삼십 분, 주 오 회 정도만 꾸준히 해도 혈관 탄력과 심장 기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또한 근력 운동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육량이 늘어나면 기초대사율이 올라가고 체중과 복부 지-, 지방이 줄어들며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분비도 촉진됩니다. 무거운 운동기구를 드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아령이나 자신의 체중을 활용한 스쿼트, 팔굽혀펴기 같은 운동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이. 식습관 개선. 혈관과 호르몬을 위한 연료 음식은 약만큼이나 중요합니다. 기름지고 짠 음식을 자주 드시면 혈관이 쉽게 좁아지고 탄력을 잃게 됩니다. 대신 지중해식 식단을 참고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채소, 과일, 통곡물, 올리브 오일, 견과류, 생선 등을 위주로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지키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아르기닌이 많은 호박씨, 바너, 견과류, 첨, 콩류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과도한 당분은 피하셔야 합니다. 작은 습관이 모여 발기부전 개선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삼. 체중 관리와 복부 비만. 줄이기. 배 둘레가 늘어나면 혈관이 압박받고 호르몬 균형도 무너집니다. 실제로 복부 비만은 발기부전의 중요한 위험 요인으로 꼽힙니다. 따라서 체중 감량은 단순히 겉모습이 아니라 성기능 개선에도 직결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조절을 통해 체중을 오에서 십 퍼센트만 줄여도 발기 기능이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금연과 절주 흡연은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켜 발기부전을 악화시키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담배를 끊는 순간부터 혈관은 조금씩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한 음주는 괜찮을 수 있지만 과음은 신경과 혈류에 악영향을 줍니다. 특히 주말마다 과음을 반복하는 생활 습관은 반드시 바꾸셔야 합니다. 오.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수면 부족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떨어뜨리고 만성 피로를 쌓이게 해 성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하루 육, 삼, 칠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혈관을 수축시키고 발기를 방해합니다. 명상, 호흡 운동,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르송, 케겔 운동, PC 근육 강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방법이 바로 케겔 운동입니다. 이는 골반저근, 즉 PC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으로 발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골반저근을 오 초간 수축했다가 풀어주기를 하루 이십, 삼십 회 반복하는 것입니다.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환자분들 중 케겔 운동을 삼 개월 이상 지속하신 분들은 발기 유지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보고하셨습니다. 칠. 자연식 보충제와 음식 활용. 약 대신 음식으로 보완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인삼, 마카, 석류, 아연이 풍부한 해산물 등이 대표적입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역할이므로 생활습관 개선과 함께 병행해야 의미가 있습니다. 팔. 부부간 소통과 심리적 안정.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부부간의 대화입니다. 발기부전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부부가 함께 겪는 문제입니다. 배우자와 솔직하게 대화하고 서로 이해하는 태도가 심리적 부담을 줄여줍니다. 심리적 안정감은 발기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자연적 해결법은 크게 일 운동, 이 식습관 개선, 삼 체중 관리, 사 금연 다이어트 절주, 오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육 케겔 운동, 칠 보조 식품 활용, 팔 부부간 소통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강조드리겠습니다. 발기부전은 약에 의존하는 문제가 아니라 생활 습관을 바꾸는 순간부터 개선이 시작되는 질환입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며 올바른 습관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원인과 해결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를 들으면 훨씬 실감 나실 겁니다. 발기부전은 누구나 겪을 수 있지만 올바른 관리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사례 일. 칠십 세 김 선생님. 김 선생님은 은퇴 후 운동을 거의 하지 않고 술자리가 잦았습니다. 몇 년 전부터 발기부전이 심해져 약에 의존했지만 점차 효과가 떨어졌습니다. 제가 권유한 대로 매일 아침 삼십 분 걷기와 케겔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식단도 고기 중심에서 채소와 생선 위주로 바꾸셨죠. 육 개월 후 약을 거의 쓰지 않아도 발기가 가능해졌고 무엇보다 활력이 살아났다고 하셨습니다. 사례 이. 육십오 세. 이 선생님. 당뇨와 고혈압을 앓고 계시던 이 선생님은 발기부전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며 방치하셨습니다.
하지만 정기 검진에서 심장혈관이 좋지 않다는 결과를 받으시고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이후 금연을 결심하고 매일 혈압과 혈당을 체크하며 생활 습관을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놀랍게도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면서 발기 기능도 회복되었고 아내와의 관계도 다시 편안해졌습니다. 사례 삼. 칠십이 세 박 선생님. 박 선생님은 배우자와의 소통 부족으로 심리적 부담이 더 컸습니다. 발기부전이 시작되자 대화를 피했고 부부 관계는 거의 단절됐습니다. 상담을 통해 부부가 함께 생활습관 개선에 참여하도록 권했습니다. 함께 산책을 하고 저녁마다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면서 대화를 늘리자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발기 기능도 조금씩 돌아오며 다시 신혼으로 돌아간 기분이라고 웃으셨습니다. 사례 사. 육십칠 세 정 선생님. 정 선생님은 오랫동안 흡연을 하셨고 과로와 스트레스가 많았습니다. 발기부전으로 약을 쓰다가 두통과 심한 얼굴 홍조로 복용을 중단하셨습니다. 그 후 규칙적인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특히 명상과 호흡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사 개월 뒤에는 발기 상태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이 좋아졌고 혈압과 체중도 안정되었습니다. 이 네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생활 습관을 바꾸면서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약만으로는 불가능했던 변화가 운동, 식습관, 금연, 부부간 소통 같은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사례들을 통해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발기부전은 나이 탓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단순히 성기능 회복, 회복에 그치지 않고 삶 전체의 질을 높여줍니다. 많은 분들이 발기부전을 단순히 성생활의 문제로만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생활 습관을 바꾸고 몸의 균형을 회복했을 때 얻는 효과는 훨씬 더 넓고 깊습니다. 저는 이를 전인적 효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발기 기능 개선을 넘어 신체 건강, 정신 건강, 부부 관계, 나아가 삶의 태도까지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일. 신체 건강의 전반적 향상. 앞서 사례에서 보셨듯이 발기 기능은 혈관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교정하면 혈관이 넓어지고 혈류가 개선되어 발기력이 좋아질 뿐 아니라 동시에 심장 건강과 뇌혈관 건강도 함께 좋아집니다. 실제로 운동과 식습관 개선을 꾸준히 한 환자분들 중에는 혈압이 안정되고 당뇨 조절이 쉬워졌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즉, 발기부전을 극복하는 과정이 곧 심혈관 질환 예방으로 이어지는 셈입니다.
또한 근력 운동과 체중 조절은 뼈와 관절 건강, 면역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단순히 성기능이라는 한 부분이 아니라 몸 전체가 젊어지고 강해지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 정신적 활력과 자신감 회복. 발기부전을 겪으면서 많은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은 자신감 상실입니다. 나는 더 이상 남자로서 역할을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우울감으로 이어지고 대인관계도 소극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조금씩 변화를 경험하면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작은 변화라도 몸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느껴지면 활력이 생기고 표정도 밝아집니다. 또한 운동과 충분한 수면은 뇌에서 분비되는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증가시켜 우울감과 불안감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규칙적인 운동을 삼 개월 이상 실천한 환자분들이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다, 예전처럼 활기가 생겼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삼. 부부관계와 가족관계 개선. 발기부전은 개인의 문제 같지만 사실은 부부가 함께 겪는 문제입니다. 오랫동안 대화가 단절되고 서로를 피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함께 바꾸면서 대화를 늘리고 작은 성취를 공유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관계가 회복됩니다. 예를 들어 함께 산책을 나가고 식단을 같이 조절하면서 서로 격려하다 보면 단순히 성기능이 좋아지는 것 이상의 유대감이 생깁니다. 어떤 분은 다시 연애하는 기분이 든다 라고 표현하시기도 했습니다. 결국 발기부전 치료 과정은 단순히 남성의 문제가 아니라 부부의 행복, 가족의 화목과도 직결됩니다. 사. 삶의 태도 변화. 마지막으로 발기부전을 극복하는 과정은 삶 전반의 태도를 바꿔놓습니다. 그동안 방치했던 건강을 챙기게 되고 일상에 활력이 돌아옵니다. 작은 운동 습관 하나가 계기가 되어 새로운 취미를 찾고 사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제는 늦었다 라는 생각이 쉽게 듭니다. 그러나 발기부전 개선 경험을 통해 아직도 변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으시면 인생의 후반부가 훨씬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바뀝니다. 실제로 칠십 세 넘은 환자분이 몸이 달라지니 마음도 젊어지고 손주들과 놀아주는 시간이 즐겁다 라고 말씀하시던 모습이 기억에 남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발기부전을 개선하기 위한 생활습관 변화는 단순히 성기능 회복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혈관 건강, 심장 건강, 정신적 활력, 부부관계, 삶의 태도까지 바꿔놓는 전인적 효과를 가져옵니다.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발기부전은 회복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얻는 변화는 노후 삶 전체를 빛나게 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드렸지만 핵심은 매일 작은 실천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루틴을 드리겠습니다. 아침 삼십 분 걷기, 혈관을 깨우고 하루의 활력을 올립니다. 케겔 운동 하루 삼십 회, 장소에 상관없이 PC 근육을 단련하세요. 식단 점검, 채소, 생선, 견과류를 늘리고 가공식품과 과음을 줄입니다. 금연절주, 담배는 즉시 끊고 술은 주 일 점 이 회 소량으로 제한하세요. 수면 관리, 하루 육 점 칠 시간 깊은 잠을 유지하세요. 부부와의 대화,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노력이 회복의 열쇠입니다. 이 여섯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시면 이 된 삼 개월 후 몸과 마음에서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발기부전 개선은 약이 아니라 생활 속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발기부전은 단순한 노화의 결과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건강의 경고 신호입니다. 그러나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고 삶의 질도 크게 달라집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건강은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걷고 대화하고 웃으면서 삶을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전해질 것입니다.